물회집인데요. 숙소와 가까운데 물회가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한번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망상 제이 오토 캠핑장인데요. 이렇게 모여있는 곳입니다. 보통 차를 옆에다 대고 오토 캠핑을 즐기는데 제가 제일 오토 캠핑장하고 좀 헷갈려서 예약을 여기다 했네요. 우선은 십육 번 자리인데 오늘 이 수레를 이용해서 짐을 옮기고 텐트랑 타프를 칠 예정입니다. 음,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 좀 차를 옆에다 대는 게 여러 가지로 좋은데 비가 살짝 뿌리는데 짐을 옮겨야 돼서 상당히 어렵네요. 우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녁 일곱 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다섯 시쯤에 들어와서 수레로 짐 한 네 번 정도 옮겼고요. 이쪽은 텐트 사이의 공간이 상당히 좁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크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타프를 이 두 개는 얹이고 하나는 좀 밑으로 내려서 생활 공간만 층고를 높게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저는 캠핑 장비에 돈을 그렇게 많이 쓰는 타입이 아닌데요. 원래 숙박이 바닷가 근처 그런 숙박이 저렴했다면 아마 저는 그런 호텔을 이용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 바닷가 주변 캠핑장들은 저 앞에 전용 비치처럼 쓸 수 있는 이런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편이에요. 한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바닷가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캠핑장들은 상당히 이용하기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히 저 장비는 별로 어떻게 보면 최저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타프는 캠핑메이트라고 클럽에서 판매하는 건데 아마 일반 사이트에서도 판매할 거고, 상표보다는 재질이 두꺼운 거. 지금 저는 상당히 오래 써서 제 에어컨 얘기하셨는데 이게 오래 썼지만 원래 상당히 깨끗했는데 작년 여름에 철수할 때 비가 많이 왔는데 가서 따로 햇볕에 말려야 되는데 오랜 기간 쓰다 보니까 문제 없겠지 하고 놔두니 일 년 사이에 이렇게 약간 쿠팡이 형태가 꼈어요. 이게 세탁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생활하는 공간하고 거리가 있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우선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원래 저도 이 단 접이식 테이블을 쓰다가 최근에 이렇게 롤러블 형태로 바꿨는데, 우선 색깔도 예전에 흰색이었다가 이렇게 롤러블로 쓰면 느낌도 약간 우드 캠핑, 감성 캠핑 느낌도 나고 기존 쓰는 것보다 이게 넓었고, 그리고 이게 접이식으로 공간도 약간 좀 줄어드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니까 되게 좋았고, 이건 리모컨식 등인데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절이 돼요. 그리고 위에다 놓으면 좀 위에서도 좋고, 그래서 이런 모델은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처음 나왔을 때 샀는데 무료 캠핑장 가서 돈 한 적도 있는데 이런 사양은 상당히 밝고 쓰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 드릴 거는 여름에는 이 스틸형 그 아이스박스가 상당히 얼음이 많이 들어가요. 외부 부피가 크기 때문에 큰 이 리터짜리 물들이 이렇게 세워서 충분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넣고 네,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게 한 삼 박 사 일 되면 거의 삼 일째 되면 거의 다 녹는데, 그래도 그 삼 박 사 일 기간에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름엔 이걸 추천드리는데, 이 아이스박스가 너무 크니까 트렁크에 싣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장비 업글은 자기의 수용 가능한 공간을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캠핑 테이블도 어떻게 보면 최저가 형태를 구매한 건데요.
어, 원래 이거 캠핑 테이블이 없이 원래는 기본 테이블만 가지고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한 이, 삼 년 지나다 보니까 옆에 이걸 쓰는 걸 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장비도 진짜 중형 차를 사면서 소-, 준중형이었다가 중형 차를 사면서 바꿨는데, 그리고 나서 참 캠핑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옆에 이 쓰레기 거치대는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다가 봉지를 걸어놓고 쓰시면 물건 버릴 때 봉지 입구를 열 필요도 없어서 집에서도 분리수거로 쓰시기에도 이런 거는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설거지 하시고 설거지망은 하나 정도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하계에는 버팔로 그늘막 텐트로 사용하는데요. 타프가 위에 있기 때문에 비가 막아주니까 요즘같이 더운 이럴 때는 이렇게 얇은 그늘막 하나면 뒤에 트렁크 공간, 텐트 공간이 매우 줄어들기 때문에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매트도 얇은 매트를 쓰고 있는데 이 데크 위에서 쓰시기에는 괜찮아 보여요. 에어 매트 삼 년 차부터 샀는데 처음에 에어 매트 없이 캠핑을 오면 등이 베겨서 하루만 지나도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많았는데, 이런 에어 매트가 있으면 뭐 요즘에 이것보다 훨씬 두껍고 좋은 제품도 있지만 에어 매트 기본형만 사셔도 성능에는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베개도 그냥 일반 충전식 베개보다 이렇게 자충식 자, 자, 저절로 충전되는 저런 베개가 있으면은 쓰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런 조그만 테이블 하나는 기본 갖고 안에서 쓰실 수 있는 뭐 랜턴까지 있으면 기본적인 캠핑 구성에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삼 인 가족 캠핑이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계속 와보니까 고학년이 될수록 애도 이제 공부도 해야 되고 저도 나이가 거의 이제 사십이 되면 될수록 몸이 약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은 초등학교 때까지만 <laughs> 하고 다음번부터는 아마 호텔이나 이제 이런 거 이용할까도 생각 중인데, 바닷가 주변에서 캠핑을 하게 되면 물놀이 하고 바로 씻어서 정리할 수도 있고, 가장 큰 매력은 야외에서 숯불로 음식을 구워 먹는 게 가장 큰 매력 같네요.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할지 모르는데 그래도 바닷가 주변에서 지금 이제 숙박비만 해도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일 박에 이제 삼만 이천 원 정도, 그렇게 삼 박 사 일이니까 거의 십만 원 미만인데, 예를 들어서 육만 원 정도 하는 게 지금 보니까 십오만 원 이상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닷가 주변에 더 좋은 호텔들은 보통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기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우, 물은 사진 사진. 캠핑장 와서 이렇게 하면 욕만 먹어요. <laughs> 왔다 갔다 오래 해야 되고. 근데 인생 피문어니까 진짜 한번 해 먹어. 아, 어, 어제 음 맛있다. 내장 가까이서 잡은 거라 내장은 버릴 거고, 여기 잘라서 배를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시간이 됐는데 음, 바닷내음이 소금 맛처럼 강하고 맛있네요. 음.